안녕하세요. 부스러기사랑나눔회 대표 윤종선입니다. 저희 부스러기 사랑나눔회는 1986년 1,000원의 생명씨앗으로 시작되어서 올해로 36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부스러기 사랑나눔회가 지난 36년 동안 아동의 건강한 성장과 지역사회 중심에 세우는 일에 힘쓸 수 있었던 것은 아이들을 사랑하는 많은 후원기업과 후원가족, 현장에서 아이들을 돌보시는 선생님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부스러기 사랑나눔회가 걸어온 걸음마다 기도와 섬김으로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가정에서 보호받지 못한 채 방임되고 학대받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이들이 웃음을 잃지 않도록 빈곤 환경의 아동과 가족을 세워가는 일에 저희 부스러기 사랑나눔회가 함께할 것입니다. 앞으로 부스러기 사랑나눔회는 어린이가 삶의 주체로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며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